진실은 밝혀진다. 대통령이 책임져라. 특별법을 제정하라.
아, 복원의 전문 업체가 맡아서 복원을 해냈고요. 그 복원된 컴퓨터를 어제 법원에서 실제로 구동시켜가면서 그 안에 어떤 데이터가 들어있는지를 직접 보고 그 내용을 확인하고 또 그 내용을 복사해서 저희 가족들이 가져오는 그런 절차를 진행했던 것입니다. 어, 데이터를 복원하기 위해서, 아, 확인하기 위해서 노트북을 켰을 때 바탕화면에 깔려있는 수많은 파일과 폴더 중에 눈에 단연 띄는 것이 있었습니다. 제목은 국정원 지적사항이었습니다. 한글로 작성되어 있는, 한글로 작성되어 있는 파일이었습니다. 그 파일의 내용을 열어서 보는 순간 많은 분들이 당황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런지 아십니까? 내용이 이런 것이었어요. 화장실 실리콘이 제대로 돼 있지 않다. 이런 거 해라. 씨씨티비가 부족하다. 제대로 설치해라. 더 설치해라. 티비가 좀 부족하니 티비를 더 설치해라. 카페 내에 있는 냉장고 팬이 불량인 것 같다. 교체해라. 그 내용을 보면 마치 배 소유주가, 배 소유주가 뭔가 공사가 끝났는데 그 공사가 제대로 됐는지 꼼꼼하게 주인이 체크해가지고 야, 이런 거 부족하잖아. 너 이거 제대로 마감질 해주기로 했는데 왜 제대로 안 해준 거야? 라는 식으로 꼼꼼하게 체크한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러한 지적사항이 무려 백 가지나 됐습니다. 처음에 저희들 당황했고 판사님도 당황했습니다. 아니, 국정원 지적사항이 이상하다. 왜 이런 거냐? 라고 당황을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직원들의 휴가 계획에 대한 지적사항도 들어가 있고요. 직원들이 제출한, 어, 수당 지급 계획에 대한 지적사항도 들어가 있었습니다. 보통 근로자 노사관계에서, 노사관계에서 노동자들이 이제 파견으로 들어오면 실제 이 공장주가 실제로 고용한 거냐 아니면 파견을 받은 거냐 따질 때, 왜냐하면 실제로 고용한 거라고 하면 자기가 이제 근로기준법에 따른 책임을 져야 되니까 그런 걸 피하기 위해서 파견받은 것처럼 꾸미거든요. 근데 진짜 파견받은 거냐 진짜 고용한 거냐는 것을 따질 때 업무 지시를 꼼꼼하게 자, 만약에 이 공장주가 하면 이게 직접 고용한 걸로 법원 판례가 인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로 꼼꼼하게 지시하고 체크한다. 그러면 어떤 느낌을 받아야 될까요? 국정원 이런 식으로 꼼꼼하게 지시하고 파악하고 지적을 합니다.
황당하죠? 예. 이 서류가 언제 작성이 되냐면요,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 날 작성이 됩니다. 저희는 사실 내용만 가지고는 제대로 확신할 수 없었는데요. 날짜를 보고 저희들은 무릎을 쳤습니다. 여러분, 세월호는요, 이천십이 년 시월에 일본에서 도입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도입되자마자 삼 개월에 걸쳐서 증개축 공사를 진행합니다. 삼 개월에 걸친 증개축 공사가 끝나면 언제죠? 사 개월, 사 개월, 죄송합니다. <laughs> 이천십이 년 이월에 증개축 공사가 끝나게 돼요. 자, 그럼 증개축 공사가 끝나고 나서 바로 사실은 꼼꼼하게 체크를 해가지고 공사가 제대로 됐다 안 됐다라고 지적사항을 낸 거예요, 국정원이. 그렇다면 저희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꼼꼼하게 지적할 거면 특히 여러분, 유병언이 왜 세월호의 실제 소유주라고 지적받고 있는지 아십니까? 증개축에 대해서 지시했다는 정황이 있어서 그래요. 지시한 게 확인된 건 아니고 지시했다는 정황이 있기 때문에 유병언이 세월호의 실소유주라 그랬습니다. 근데 증개축이 끝나자마자 이렇게 수많은 지적사항을 내고 체크하고 했습니다. 국정원이. 만약에 검찰의 논리를 그대로 가져오면 증개축에 대해서, 증개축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꼼꼼하게 지시하고 체크했다면 국정원이 증개축에 대해서 지시한 정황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유병언이 실제 소유자였다면 국정원은 유병, 국정원은 세월호에 과연 뭡니까? 실소유주라고 볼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의심이 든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유병언과 국정원은 도대체 무슨 관계입니까? 혹시 동업자가 아닌가라는 의심도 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국정원이 이런 저희들의 지적에 대해서 물론 해명은 했습니다. 정말 이례적일 정도로 빠른 시간 내에 해명을 했습니다. 두 시간 반 만에 반박 자료를 냈습니다. 반박 자료의 내용은 뭐냐? 보안 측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보안 업무 규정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 규정 삼십오 조에 따른 보안 측정을 한 것이다. 즉 정상적인 업무로 한 거다. 이상한 게 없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두 가지가 이상합니다. 너무나 두 가지가 이상합니다. 국정원이 자기가 해명 자료를 내면서 그 보안 측정을 언제 했다고 해명 자료에 썼는지 아십니까? 삼월 십팔일부터 삼월 이십일 날 했다고 했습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지적사항 서류 언제 작성됐다고요? 이월 이십칠일. 자, 삼월 십팔일 날 한 지적사항 보안 측정, 이 이월 이십칠일 날 작성한 서류가 연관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까? 없죠. 시간적으로도 근 한 달의 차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보안 업무 규정에 따른 보안 측정의 경우에는요, 어떤 것을 체크하게 되냐면 파괴가 될 것이냐, 즉 훼손이 될 것이냐, 비밀이 누설될 것이냐, 이런 것들을 체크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전쟁이 발생됐을 때 이 물건을 써야 되는데 쉽게 망가지면 안 된다, 망가질지 안 될지를 체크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오히려 증개축이 복원력을 훼손시켰는지 이런 걸 체크했어야 맞겠죠? 그런 건 하나도 체크 안 하고 마치 소유주가 영업 잘 되게 하려면 이런 거 잘, 잘 차려줘야 돼 라는 사항만 잔뜩 늘어났습니다. 이것을 정상적인 보안 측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분명히 밝혀야 됩니다. 국정원이 왜 이런 걸 체크했고 왜 이런 걸 지적했는지, 유병언과는 무슨 관계가 있는 건지, 세월호와의 관계는 무엇인지 분명히 밝혀야 됩니다. 맞죠? 네. 그런데 이 내용을 저희가 오후 다섯 시에 언론에 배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이상한 일이게 유대균 씨가 잡혔습니다. 유대균 씨가 잡히자 종편에서는 마치 마라톤 중계하는 것처럼 아홉 시 반에 압송된다는 그 사람을 기다리면서 마치 마라톤이 곧 골이 다가옵니다를 말을 수백 번 반복하는 것처럼 곧 압송된답니다라는 말만 수백 번 반복하면서 전파를 낭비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밝혔던 것 보도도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스피커가 돼주셔야 됩니다. 이 사실을 널리 알려주셔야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 검찰이 제대로 밝혀냈습니까? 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 검찰이 제대로 수사하고 있습니까? 국정원만 관여되면 검찰은 아무것도 못합니다. 맞죠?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특별법을 제정해야 됩니다. 어떤 특별법? 수사권과 기소권을 가진 특별법을 제정해야 됩니다, 여러분. 힘을 모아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흔들릴 필요도 없습니다.